이번 업그레이드로 인해서 이 기존 라이트닝 네트워크와 기존 네트워크 상의 어떤 구별점도 없어졌기 때문에 이 프라이버시가 더 강화됐다라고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에 뭐 비트코인 상의 smart contract 관련해서도 어떤 업그레이드 소식이 있다면서요.
맞습니다. Smart contract, 스마트 계약이라고 하는데요. 사실은 하나의 프로그램입니다. 이제 프로그램인데 어떤 조건이 충족이 되면 자동으로 실행이 되는 프로그램이에요.
음.
예를 들어서 친구 여섯 명이 우리가 이제 주사위 놀이를 하자.
음.
그래서 주사위 뭐 숫자에 따라서 돈을 먹는 걸로 게임을 하는데 이제 그렇게 위해서 이 여섯 명이 또 가상의 계좌를 하나 오픈을 해요.
음. 음.
그래서 그 안에다가 일 비트코인씩 집어넣습니다. 그럼 이제 가상의 계좌에는 육 비트코인이 있죠. 그래서 이제 또 가상의 주사위 프로그램 돌리는 아, 프로그램으로 주사위를 굴려서 만약에 주사위가 일이 나오면 친구 일이 육 비트코인을 갖고 만약에 이가 나오면 친구 이가 육 비트코인을 갖는 그런 게임을 우리가 프로그램화 할 수 있잖아요.
네. 음. 그쵸.
그러면 조건이 만일 일이 나오면 친구 일이 육 비트코인을 가진다.
음.
If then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조건이 충족이 되면 자동으로 실행이 되는 프로그램을 smart contract, 스마트 계약이라고 하는데요.
음.
예를 들어서 실제 계약은 A하고 B가 계약을 했어요. 근데 B가 그 계약을 안 지킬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법원이라든지 변호사라든지 제삼자가 개입을 해야 되는데 이 smart contract는 조건이 충족이 됐어요.
그쵸. 음.
주사위를 굴려서 일이 나왔어요. 근데 이가 반대를 해. 싫어 싫어 나, 나, 나 이거 안 할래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자동적으로 실행이 되기 때문에.
음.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 계약에는 제삼자의 개입이 필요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바로 그 DeFi, 탈중앙화된 금융 서비스의 핵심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오. 네.
그래서 비, 이더리움 블록체인은 사실은 이 smart contract를 아주 파워풀하게 지원하기 위해서 탄생한 어, 네트워크 어, 플랫폼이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양한 DeFi, DeFi 서비스, smart contract를 응용한 다양한 DeFi 서비스가 이더리움 블록체인 네트워크 위에서 지금 올라가서 잘 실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네.